안녕하세요, 나예요. 저는요, 방구를 낄 겁니다. 방구는 굉장히 비도덕적인 행동이지만 저는 방구를 낌으로써 승리를 할 거예요. 가자. 방구! 이제 하이픽셀에서 방구를 현상시킬 수 있는 아이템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티엔티랑 fireball인데요. 이거 말고도 방구를 좀 연상시킬 만한 게 이거! 저것들로 방구를 끼면서 애들을 죽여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 사고 이렇게 산 다음에요. 그럼 화염구 하나 사면은 완벽합니다. 화염구는 일단 이동기로 좀 쓸 예정이고요. 불하고 이렇게. 오케이! 시간차! 보셨죠? 죽어! 그치! 잘 가고. 자, 안 보이죠? 꼈죠? 야, 이게 방구의 힘 봤죠? 이 방구가 굉장히 더럽지만 쓸모가 있단 말입니다. 방구 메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쓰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또 패치가 된다면 스폰지가 좀 두 칸 이내에 있는 애들은 어, 막 스턴이 된다던가 이런 게 있었으면은 하이픽셀이 갓게임이 됐을 것 같네요. Oh yeah. 어, 어, 잠깐, 의자가 이상해가지고.